자, 이 과정 대수사 소인수분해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활동 일 배수판정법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볼게요. 자, 배수판정법이라는 건 배수인지 확인하려는 수에 배수가 맞는지 간단히 확인하는 걸 말해요. 자, 예를 들어 열 자리 수가 있는데 그 수가 사의 배수인지를 사로 직접 나눠봐야 될까? 그럼 너무 힘들겠지? 그렇기 때문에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배수판정법이라고 해요. 자, 이의 배수는 우리 친구들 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일의 자리가 이의 배수이거나 모든 짝수들을 다 이의 배수라고 해요. 오의 배수 같은 경우는 일의 자리가 영 또는 오로 끝나면 이 수는 무조건 오의 배수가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사 곱하기 이십오가 뭐예요? 자, 백이죠. 즉, 백의 배수는 전부 사의 배수도 되고 또 이십오의 배수도 돼요. 그렇다면 일의 자리가 영, 영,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가 영, 영으로 끝나는 수는 어떤 수여도 백의 배수죠. 그렇다면 영, 영으로 끝나는 모든 수는 사의 배수도 되고 이십오의 배수도 돼요. 그런데 사의 배수인 어떤 수에 조금 더 작은 사의 배수를 더하면 그 전체 수는 전부 사의 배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가 영, 영으로 끝나거나 또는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가 사의 배수로 끝난다면 그 수는 무조건 자, 사의 배수가 돼요. 자, 예를 들어 구, 구, 구 그리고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가 십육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수는 앞에 있는 수는 신경 쓸 필요 없이 자, 끝 두 자릿수만 확인해서 사의 배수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뒤 두 수가 영, 영 또는 이십오의 배수가 된다면 그 수는 무조건 이십오의 배수가 됩니다. 자, 팔 곱하기 백이십오는 천이 돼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모든 천의 배수는 다 팔의 배수도 되고 백이십오의 배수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의 세 자릿수가 영, 영, 영 또는 팔의 배수가 되면 그 수는 자, 무조건 어떤 큰 자릿수더라도 팔의 배수가 돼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의 세 자릿수가 영, 영, 영 또는 백이십오의 배수가 되면 그 수는 백이십오의 배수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 하나 만들어 보면 이 아무렇게나 수를 좀 써볼게요. 육, 팔, 그런 다음 끝 세 자릿수가 팔, 공, 팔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 끝 세 자릿수는 무조건 팔의 배수가 되죠. 그렇다면 앞에 어떤 수가 왔던 이 수는 무조건 팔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삼의 배수와 구의 배수 판정법을 배울 텐데, 자, 이걸 좀 증명해 볼게요. 여기 각 자릿수가 A와 B와 C와 D와 E로 되어 있는 다섯 자릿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만 곱하기 A 더하기 천 곱하기 B, 백 곱하기 C, 십 곱하기 D, 그리고 더하기 이를 하면 이 수가 되겠죠. 그런데 자, 이건 만 곱하기 A는 구천구백구십구 곱하기 A 더하기 A, 그리고 천 곱하기 B는 구백구십구 곱하기 B 더하기 B, 백 곱하기 C는 구십구 곱하기 C 더하기 C, 그리고 십 곱하기 D는 구 곱하기 D 더하기 D, 게다가 마지막으로 이를 더한 수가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이해됐죠? 자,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렇다면 구천구백구십구 곱하기 A는 무조건 구의 배수가 되죠. 구백구십구 곱하기 B도 구의 배수, 구십구 곱하기 C도 구의 배수, 구 곱하기 D도 구의 배수가 돼요. 자, 모아볼게요. 자, 이 수들은 전부 구의 배수가 되고 나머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만 구의 배수가 된다면 이 수는 당연히 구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왜? 앞에서 더한 수들은 이미 다 확실히 구의 배수니까요. 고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라면 당연히 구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찬가지 원리로 자, 모든 구의 배수는 전부 삼의 배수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식을 정리해보면 이 앞의 수는 무조건 삼의 배수, 그러니까 뒤에 있는 각 자리 숫자의 합만 삼의 배수가 된다면 이 수는 무조건 삼의 배수가 됩니다. 자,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다음. 자, 우리 이미 나왔던 배수판정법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육은 앞에 나왔던 배수판정법에 있는 수 중 누구의 곱이죠? 이와 삼의 곱이죠. 즉, 이와 삼의 공배수, 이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가 되면 육의 배수도 됩니다. 십이의 배수 마찬가지죠. 삼, 사, 십이이기 때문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이고 또 끝 두 자릿수가 사의 배수면 십이의 배수가 돼요. 십오는 삼, 오, 십오, 삼과 오의 오의 공배수죠. 즉 일의 자리가 영 또는 오가 되고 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면 십오의 배수가 돼요. 삼십육은 사, 구, 삼십육이에요. 그렇죠? 사와 구의 공배수, 즉 끝에 있는 두 자리가 사의 배수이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무조건 삼십육의 배수가 돼요. 사십오의 배수는 오, 구, 사십오, 일의 자리가 영 또는 오로 끝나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사십오의 배수가 돼요. 자, 칠십이는 팔, 구, 칠십이예요. 자, 끝 세 자릿수가 팔의 배수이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구의 배수면 무조건 칠십이의 배수가 됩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 추가로 칠십오의 배수도 찾을 수 있죠. 칠십오는 삼 곱하기 이십오예요. 끝 두 자릿수가 이십오의 배수이거나 각 자리 이수인 것 이십오의 배수이고 그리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면 그러면 칠십오의 배수가 무조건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서점에서 금액이 같은 책 칠십이 권을 구입하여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합니다. 책을 사기 위해 다음의 금액을 지불했다면 책 한 권의 값은 얼마입니까? 했어요. 단 네모 안에는 서로 다른 한 자리 숫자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배수판정법 왜 배웠는지 알겠죠? 칠십이 권을 구입했다는 건 이 금액은 무조건 칠십이의 배수가 될 거예요. 칠십이의 배수는 팔과 구의 공배수, 즉 팔의 배수이면서 각 자리의 합이 구의 배수인 수를 구해야 해요. 그럼 팔과 구의 공배, 팔과 구의 배수 중 자, 팔의 배수 먼저 확인하는 게 더 좋겠죠. 자, 팔백구십 어떤 수가 팔로 나누어 떨어질까요? 자, 해보면 구에다가 팔이 하나 들어가고, 어, 자, 바다내림으로 여기 내려오는 걸로 육이 내려오면 자, 바로 팔의 배수가 되네요. 그래서 일의 자리는 육이 되겠어요. 그렇죠? 자, 지금까지 있는 수를 다 더해보면 자, 이 각자리 숫자를 더해보면 삼십일이 돼요. 삼십일에서 얼마를 더해야만 구의 배수가 될까요? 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만의 자리수는 오가 돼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 자, 책 한 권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오만 팔천팔백구십육 원 나누기 칠십이를 해주면 한 권의 값이 나오겠네요. 값은 팔백십팔 원. 크게 어렵지 않아요? 다음 문제, 다섯 자릿수가 있어요. 이 수가 칠십오로 나누어 떨어질 때 자, 이 수 중 가장 큰 다섯 자릿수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칠십오의 배수 판정법은 이십오와 삼의 공배수예요. 이십오의 배수이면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인 수를 말해요. 자, 그렇다면 이십오가 배, 이십오의 배수가 되려면 자, 뒷 두 자릿수가 이십오의 배수가 되는 거는 이십오이거나 일의 자리가 오이기 때문에 칠십오가 돼야 되죠. 맞아요? 자, 이 두 가지 경우를 선생님 다 그려볼게요. 니은이 이인 경우 또는 칠인 경우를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또 삼의 배수가 되려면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돼야 되죠. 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돼야 하는데 이십일에서 얼마를 더해야지 가장 큰 삼의 배수가 되지? 자, 구를 더할 수 있겠죠, 최대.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수는 자, 남은 수들의 합이 바로 이십육이 돼요. 그럼 이십육에 칠을 더해야만 삼십삼인 가장 큰 삼의 배수가 되겠죠. 그런데 이 중에서도 또 가장 큰 다섯 자릿수를 구하라고 하니까 정답은 자, 바로 이렇게 칠만 구천칠백이십오가 되겠어요. 자, 마지막 문제. 다섯 자릿수가 있어요. 이 수가 사, 오, 구의 배수가 될 때 기역에 알맞은 숫자를 모두 구하시오 했어요. 이건 답이 좀 많겠네요. 자, 그런데 처음에 확인할 거. 사의 배수와 오의 배수가 동시에 돼야 돼요. 사의 배수가 되려면 일단 짝수가 돼야 되죠. 그런데 오는 영 또는 오로 끝나야 되기 때문에 디귿은 무조건 영이 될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제 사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걸 찾아볼게요. 자, 일의 자리가 영인 사의 배수가 가능한 끝 두 자릿수는 이십, 아, 영, 영부터 영, 영, 이십, 사십, 육십, 팔십. 자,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가 가능하네요. 자, 그런 다음 각 자리 수의 합이 구의 배수가 되도록 기역을 정해보면 자, 바로 칠, 오, 삼, 일, 팔이 됩니다. 자, 이건 우리 친구들이 계산해보면 되겠죠. 구의 배수가 되는지. 그래서 기역에 올 수 있는 모든 수는 일, 삼, 오, 칠, 팔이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넌센스 퀴즈로 마무리할게요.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나는 소리는? 정답은 타당 타당. 자, 오늘도 여기까지 열심히 공부해줘서 고마워요. 수업 시간에 만나요.